안녕하세요 들레열정 이동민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경제적으로 부담없이 타고 다닐 수 있는 올류모닝 중고차를 소개하겠습니다 운전은 편하고 주차를 쉽게 할수 있으며 좋은 연비와 다양한 혜택으로 경제적 부담 없이 타고 다닐 수 있는 경차입니다 올류모닝 차량은 사회 초년생 첫차 출퇴근용, 연습용, 간단한 외출용을 사용하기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부담없는 시세로 경차를 구입 예정이신 고객분들께 올류모닝 차량 추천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올류모닝 차량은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버튼시동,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등등 다양한 옵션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차량의 주행거리는 연식대비 짧게 달린 약 97,800km 달린 차량이며 사고 이력은 성내로프를 확인해 보시면 교환력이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성유럽부원본이 필요하신 고객분들께서는 저희 딜러쪽으로 문의 주시면 전송해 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올류모닝 차량의 외관, 실내, 하부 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류모닝 차량의 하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과 보조석 측 전체적으로 하부 상태를 확인해보시면 차체 녹슴 또는 부식이 심하게 발생된 곳은 없습니다. 운전석 측 조인트 부분을 확인해보시면 고무가 손상되거나 구리스 노출 또는 오염이 된 현상은 없습니다. 보조석 측 조인트 부분을 확인해보시면 고무가 손상되거나 구리스 노출 또는 오염이 된 현상은 없습니다. 엔진오일팬 상부팬과 하부팬 모두 누유가 되고 있는 곳은 없습니다. 미션쪽 부분을 확인해보시면 오염이 되거나 상부층에서 흘러 누유 흔적 또한 없습니다. 올루모닝 차량에 시운전을 해보기 위해서 나와봤습니다. 경제적이고 가성비 좋은 경차를 찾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차량으로 운전이 쉽고 편한데요. 그럼 시운전을 통해 가속과 브레이크 제동 하부 소음까지 함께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했을 때비션 충격이 없고 엔진 소음도 없이 깔끔하게 나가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브레이크 제동 시에도 정상 작동하며 소음 없고 핸들이 떨리는 증상 역시 없습니다. 유턴했을 때 핸들링 부드럽고 걸리는 건 전혀 없이 잘 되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올뉴모닝 차량의 시운전을 보았습니다. 우수한 엔진과 미션 상태를 여러분들께서도 꼭 직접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면부 외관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넷 앞범퍼 전체적으로 양호하고 깨끗합니다. 보조석 앞 핸더 앞 도어 뒷 도어 쿼터 패널 전체적으로 양호하고 깨끗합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뒷범퍼 전체적으로 양호하고 깨끗합니다. 운전석 커터 패널 뒷도어. 앞 도어 앞 핸더 전체적으로 양호하고 깨끗합니다. 올뉴 모닝 차량의 라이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이 되거나 흠집이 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전면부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이 되거나 흠집이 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텔램프 파손이 되거나 흠집이 난 부분은 없습니다. 운전석 텔램프 파손이 되거나 흠집이 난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부 트레드는 양쪽 모두 약70% 정도 남아있으며, 운전석 전면부 휠 상태는 큰 스크래치 없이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보조석 전면부 휠 상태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후면부 트레드는 양쪽 모두 약80% 정도 남아있으며, 보조석 후면부 휠상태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운전석 후면부 휠상태는 큰 스크래치 없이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올류모닝 차량의 실내 옵션 및 작동 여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로수 약 97,800km 정도 운행이 되었습니다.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핸들 열선, 열선 시트 하이패스 루밀러 후방 감지기 ABS 핸들 리모컨, 네. 어. <laughs> 전동 접이식 미러, 오토 라이트. 에어컨. 인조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찢어진 부분은 있으며 연식 대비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보조석 시트 찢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뒷좌석 열 시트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2012년 10월식 올리모닝 럭셔리 베이지색 가솔린 차량의 차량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차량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문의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언제든 대표분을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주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직접 차량 매담및인 탁송 출고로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탁송 출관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정보가 있기는 있 중고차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